<laughs> 외국 나가니까 우리나라 영어도 못 알아듣긴 하더라. 그치, 우리나라도 딱히 막 그렇게 좋은 발음은 아니라고 하던데요. 한국식 영어도 뭔가 알아들을 수 없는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. 제 악센트도 다르고 말하는 어투도 다르고 뭔가 진짜 한국어랑 일본어랑 영어의 차이는 그 음정에 대한 차이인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국은 살짝 안녕하세요 유즈하 리코입니다 라고 할 때 안녕하세요 유즈하 리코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영어는 살짝 Hello, my name is 유즈하 리코 살짝 뭔가 이런 느낌? 좀 뭔가 이런 느낌이 있고, 그리고 일본은 こんにちは私の名前は유즈하 리코です. 뭐 살짝 뭔가 그 톡톡톡 쏘고 있는 듯한 그런 음정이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이게 좀 있는 것 같아. 그것만 잘 따라주면은 충분히 좀 뉘앙스는 낼 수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 같아. 日本語 좀 더 해달라고요? <laughs> 근데 아, 나 일본어 그렇게 잘 못해요. 제가 잘하는 건 아니어가지고 그냥 잠깐 살짝 少しだけちょっとできます。日本語習っています。今。はい。 그래서 그런 느낌? 그런 느낌. 일본어 쓰면 뭔가 더 소녀소녀해지는 것 같다고? 근데 그거 있다? 나라 언어를 할 때마다 사람의 그 목소리 톤 차이도 되게 많이 달라져요. 알아요? 아, 리코는 지금 한국어 할 때 이런 느낌인데 뭔가 살짝 영어 할 때는 좀 더 낮은 좀 girl crush한 그 소리를 되게 많이 내는 것 같아. Well, I think 뭐 어쩌고 저쩌고 샬라 샬라 and <laughs> this is ladies and gentlemen, yeah, thank you.
발음이 크러쉬 났는데.
네 얼굴? Yeah.